블라인드 당신 글 다 티납니다. 조심하세요. 블라인드 글 올리면 익명이니 안전할까요? 아니요. 그래도 지문이 남습니다. 사람들이 왜 올릴까요? 대나무 숲이 필요해서? 여론을 만들려고? 이슈를 공론화하려고? 다 이해해요. 저도 한때 써봤거든요. 근데 익명이라 믿다가 이렇게 되는 경우 많습니다.
If anyone around you is being disruptive during the show, don't hesitate to write out an anonymous complaint and we'll take care of it.
Studio C라는 쇼에서 진행자가 공연 중에 방해되는 사람이 있다면 주저하지 말고 익명으로 불만을 적으라고 합니다.
Oh, show's starting.
Welcome. Tonight we're here to pay tribute to the man that keeps this famiglia together. Welcome to the roast of Don Mancini. Boys, we got a good earner and a good guy. Give it up for
What's going on? What's happening? <laughs>
마침 옆좌석에 있는 관객이 시끄럽게 떠들며 집중을 방해합니다.
This is so much fun. Are you guys having fun? Ugh, I love that wig on him. That is such a good wig. I want it. I want that wig. I want that wig. I want it.
Excuse me, ma'am.
Yes?
I'm gonna need you to quiet down. I've had an anonymous complaint.
Don, it's not disrespect, it's just a roast.
남자는 익명이 보장될 줄 알고 불평 글을 올렸지만 상대방은 맥락상 불만을 누가 제기했는지 바로 압니다. 익명이라 생각하고 막 쓰는 그 글이 단어, 문장 스타일, 올린 타이밍 이걸로 다 티납니다. 동료들 말로는 익명 피드백을 읽자마자 아, 이건 누가 쓴 거네 하고 감이 딱 온다고 하더라고요. 저를 타깃으로 쓴 글 누가 쓴 건지 저도 한 방에 알았죠. 회사에서 해프닝 있던 날 밤 올라온 글, 그리고 그 특유의 말투. 안 봐도 비디오더군요. 그 직원? 제 신뢰 리스트에서 영구 삭제. 그리고 블라인드 앱도 같이 삭제했습니다. 오늘 이 팁을 드리는 이유요? 글에는 그 사람이 자주 쓰는 단어가 묻어 있습니다. 그 사람의 체취와 같은 문장 스타일이란 것도 있죠. 본인은 그게 익명이라 믿고 쓰지만 당사자는 보통 한눈에 누구 글인지 직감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무심코 쓰는 단어 하나, 문장 하나에 당신의 디엔에이 지문이 남습니다. 그래도 지문이 있다는 거 잊지 마세요. 실무 천사 여러분들이 날개를 다는 그날까지. 직장인의 언어생활 한부장이었습니다. 회사 글쓰기 실무 보고서 비즈니스 커뮤니케이션. 직장인의 언어생활 구독하시고 배워보세요.